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던 기성세대. 자신이 가장 소중하다고 말하는 MZ세대. 이 두 세대가 마주 앉으면 어떤 대화가 오갈까요? 상사, 우리는 가족을 위해, 회사를 위해 내 시간을 다 바쳤다. 그렇게 살아야 먹고 살 수 있었다. MZ 직원, 저는 제 인생이 먼저입니다. 제 행복을 잃으면서까지 회사를 위해 살고 싶지 않아요. 상사, 너무 이기적이지 않냐? 사회는 개인만으로 굴러가지 않는다. MZ 직원, 그 희생이 만든 사회에서 우리는 여전히 고통받습니다. 저는 제 삶을 찾고 싶어요. 상사, 책임 없는 자유는 결국 허상이다. MZ 직원, 자신을 지킬 수 있어야 진짜 책임도 질 수 있습니다. 희생을 미덕이라 믿는 기성세대. 자신을 먼저 지켜야 한다는 MZ세대. 여러분은 어느 쪽 생각에 공감하시나요?